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오늘은 고린도후서 9장 11절에서 마지막 절 15절까지 함께 묵상합니다. 너희가 모든 일에 부유하여 너그럽게 연보를 함은 저희로 우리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게 하는 것이라. 이 봉사의 직무가 성도들의 부족한 것만 보충할 뿐 아니라 사람들의 하나님께 드리는 많은 감사를 인하여 이 직무로 증거를 삼아 너희의 그리스도의 복음을 진실이 믿고 복종하는 것과 저희와 모든 사람을 섬기는 너희의 후한 연보로 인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또 저희가 너희를 위하여 간구하며 하나님의 너희에게 주신 지극한 은혜를 인하여 너희를 사모하느니라. 말할 수 없는 그의 은사를 인하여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했습니다. 사도 바울은 부유한 마음으로 너그럽게 헌금을 한 고린도 교인들에게 이것은 단지 성도들의 부족한 것만 채워주는 것이 아니라 물질과 함께 예수님의 생명과 사랑도 전달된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받는 성도들의 마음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고 믿음의 진보를 가지게 된다는 감사를 했습니다. 하나님께 받은 사랑이 풍성하여 자기에게 필요한 것이 많지 않는 사람이 다른 사람들과도 모든 일에 부여하여 너그럽게 나눌 수가 있지요. 바울은 어려움이 많은 고린도 교인들에게 고린도후서 6장에 내가 자녀에게 말하듯 하노니 보답하는 양으로 너희 마음을 넓히라고 했습니다. 죄의 종이었던 우리가 십자가의 은혜로 죄 씻음을 받고 생명으로 옮겨지면 광야라는 것이 기다리고 있었지요. 거기서 우리의 옛사람이 처리되고 믿음이 성장하게 됩니다. 믿음이 성장하는 만큼 마음그릇이 넓혀지게 되는데 광야는 좋은 환경이 아닌 것이 분명하지요. 죽음과 같은 추운 겨울을 지나온 꽃에서 더 진한 향기가 나는 것처럼 환경들이 육을 쳐서 복종시키는 광야를 지날 때 우리의 마음이 넓어지고 너그럽게 된다고 묵상을 합니다. 우리는 구원 얻는 자들에게나 망하는 자들에게나 하나님 앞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니까요. 주님은 우리에게 세상의 빛이 되고 소금이 되라고 하시면서 빛과 소금이 될 모든 재료들을 풍성하게 그리고 완전하게 주셨지만 저 자신이 게을러서 그것을 받아서 누리지 못하고 쓰지 못하여서 밖에 버려져서 사람들의 발에 밟히게 된다는 생각을 합니다.
주님은 하나님이시면서도 새벽 미명에 습관을 따라 기도하셨는데 주님과 교제하고 임재를 통해 마음그릇이 넓혀지는 경건의 시간에 온갖 세상 생각들이 제 마음의 시장판을 만들어도 용납했던 그 게으름을 회개하면서 자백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주께서 내 마음을 넓히시오면 내가 주의 계명의 길로 달려가리이다. 할렐루야.